네, 안녕하세요. 이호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30일입니다. 9월의 마지막 날 촬영을 하게 됐고, 올해도 그냥 거의 뭐 코로나와 끝나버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만감이 교차하네요. 슬슬 이제 연말로 되니까. 그렇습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 오늘부터 빈번하게 발생하는 학교폭력 행위 유형에 대해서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요건이 만족이 되어야 학교폭력 행위가 될 수 있고, 그것과 관련돼서 증거를 어떻게 수집을 해야 하는지 행위 유형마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명예훼손과 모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 들어 가장 어떻게 보면 핫한 이슈입니다. 학교폭력에서도. 아이들이 작년부터 어쨌든 등교일수가 줄면서 온라인상에서의 학교폭력 가해 행위를 많이 하게 됐고, 온라인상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명예훼손과 모욕 관련된 학교폭력 행위입니다. 단체 채팅창에서 한 명이, 여러 학생이 한 명을 상대로 막 심한 욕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하지도 않은 일을 막 이야기한다든지, 이게 명예훼손이나 모욕이 되기가 쉽습니다. 명예훼손이라는 게 뭐냐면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해서 그 내용으로 하여금 상대방의 사회적 평가를 절하시키는 내용을 모두가 공개된 장소에서 하는 것이 명예훼손입니다. 모욕은 뭐냐면 구체적인 사실의 적시는 없어도 돼요. 상대방으로 하여금 모욕적인 언사, 욕이나 패드립이라고 하죠. 요새 뭐 너네 엄마 어쩌고저쩌고다 뭐 이런 거, 그러한 것을 여러 사람의 들을 수 있는 공간에서 해야 되는 건 명예훼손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실의 적시가 있느냐 없느냐, 요것과 관련해서 명예훼손과 모욕이 나뉘고, 단체 채팅창에서는 일단 마지막 요건인 여러 사람이 듣거나 볼 수 있는 장소라는 요건이 바로 그냥 만족이 돼버리죠. 이제 앞에 요건인 뭐 사회적 평가절하나 욕설에 해당되는지는 내용을 봐야 되겠고요. 구체적인 사실의 적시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는 제가 이제 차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사실의 적시라는 거는 어떤 행위에 대한 묘사가 있어야 돼요. A라는 학생이 있다고 쳐요. 근데 A라는 학생이 굉장히 성적이 요번에 잘 나왔어요. 컨닝을 한 적이 없는데 A가 컨닝을 해서 요번에 성적을 되게 잘 받았다 라고 누가 단체 채팅창에 올렸어요. 허위의 사실로. 어쨌든 컨닝을 했다라는 어떤 구체적인 사실이 있죠. 컨닝을 했다라는 거는 통상적으로 그 친구가 학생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그러한 일을 한 게 맞죠. 그 친구에 대한 사회적인 평가 절하가 되는 내용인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여러 사람이 볼 수 있는 채팅창에서 했기 때문에 마지막 요건, 이 세 번째 요건까지 다 만족이 되기 때문에 명예훼손이 됩니다. 뭐 아이들끼리 뭐 흔히 할 수 있는, 학생들끼리 흔히 할 수 있는 뒷담화 같은 것도 채팅창에서 많이 하죠. 야, 뭐 쟤 뭐 누구랑 사귄대, 남학생들 앞에서는 뭐 어떻게 뭐 행동이 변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많아요. 뒷담화 내용이 명예훼손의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야, 이 삐리리야, 그러한 욕설들 많이 하는 거, 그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모욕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통상 한두 번 가지고는 장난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지속적으로 되고 집단이 모여서 그렇게 하게 되면 명예훼손이나 모욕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고, 실제로 신고가 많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냥 생각 없이 친구들끼리 하는 그런 이야기도 이게 걸고 넘어지려고 하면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 본인의 자녀가 이제 그러한 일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이 점점 반복되고 강도도 심해진다라고 한다면 학교폭력 신고를 한번 심각하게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비난과 비방과 괴롭힘이라는 건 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그걸 막아줘야지 가만히 놔두면 그게 심해지면 심해지지 약해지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명예훼손이라는 거는 이제 형법상에도 나와 있어요. 307조에 나와 있고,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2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명예훼손으로 학교폭력 신고를 할 수도 있고 형사 고소도 할 수 있습니다. 형법상에 이렇게 처벌조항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욕은 이제 311조에 나옵니다. 형법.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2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조심해야 되겠죠. 증거 체득을 어떻게 하느냐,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SNS 상에서는 대화 내용 캡처를 해야 됩니다. 날짜까지 잘 보이게. 그 다음에 이왕이면 그 구성원들이 누구누구 있었는지 대화 목록도 따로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죠. 그것도 캡처해두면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런 SNS나 온라인상에서의 명예훼손이나 모욕이 아니라고 한다면 당시 주변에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던 목격자들, 이런 사람들의 사실 확인을 받아놓는 것이 좋습니다. 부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이제 본인이 녹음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모욕적인 발언이나 명예훼손성 발언을 할 때 만약에 녹음을 했다라고 하면 녹음 파일을 갖고 계시다가 그걸 그대로 제출하는 건 의미는 없고요. 그걸 이제 녹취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속기사 사무실이라는 데가 있어요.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속기사 사무실. 녹음된 내용을 이제 서면으로 그 공인 속기사분이 옮겨줍니다. 그거를 만들어가지고 나중에 학폭이나 아니면 형사 고소 시 참고 자료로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짧은 시간 명예훼손과 모욕, 학교폭력 사건이 빈번한 유형 중에 하나, 명예훼손과 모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